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내 꿈 잡아라 발표를 맡게 된 김정아입니다. 내 꿈 유치원 교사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로는 나의 성장 스토리로 시작하여 나의 수학 분석, 나의 진로, 진로를 꿈꾸게 된 계기, 진로를 위한 목표와 노력, 진로를 위한 준비와 계획 순서대로 이루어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진로를 위한 목표와 노력으로는 아이들에게 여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다양한 유아 교구를 제작하고 화내지 않고 차분히 말하는 연습을 하며 제가 아이들이 돼보는 입장으로 아이들을 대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자신있게 가르쳐줄 수 있는 영어 또한 가르쳐주며 유치원 교사를 하며 다양한 진로도 펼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치원 정교사 2급 자격증을 따기 위해 가장 먼저 노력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PPT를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합니다. 20305 김태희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승무원이 되기 위하여 어떠한 노력을 해야 할까요? 저는 영어 실력을 위하여 매일매일 영단어 외우기를 하고 있고, 대처 능력 상승을 위해 매일매일 돌발 상황을 제가 만들어 혼자 해결하는 연습을 합니다. 또 원하는 대학 진학을 위한 내신 올리기를 하고 있고요. 승무원에게선 이미지가 중요하니 매일매일 구부정한 허리를 피는 등 거북목 교정 등 자세 고치기 운동을 합니다. 저의 목표 또 많은 승객들을 끝까지 안전하게 책임져야 하니 책임감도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판단력도 중요합니다. 저는 제 꿈 승무원을 이루기 위하여 끊임없는 노력과 좋아하는 마음을 변치 않을 것이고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2023년 신작 에세이 꿈을 위한 준비를 발표하게 된 이은비입니다. 제가 어떻게 꿈을 가지게 되었는지 또 그 꿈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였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종 목표입니다. 저는 메인 작가가 되어 영화, 라디오, 뉴스, 드라마 등의 장르들을 이용해 저만의 방송 코너를 만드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행정직권의 입사를 희망하는 2학년 2반 곽설린입니다. 그렇다면 건강보험공단이란 어떠한 것일까요? 알아보자면 사회보험 중 의료보험을 담당하는 준정부기관이며 국민보건을 향상시키고 사회보장을 증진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행정직은 건강보험 자격관리, 보험료 부과, 보험료 징수, 국민에게 건강보험 혜택을 제공하는 보험급여, 그리고 인사와 회계, 전산 등의 행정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내 꿈을 잡아라 비전 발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게 된 이시연입니다. <laughs> 라푼젤, 난 지금까지 이 탑에서 숨어서 살았어요. 내 능력을 이용한 사람들을 피하기 위해서요. 라푼젤! 근데 정작 피해야 될 사람은 바로 당신이에요. 어디로 가는 거냐? 이제 그 남자는 없다니까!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죄를 지었으면 당연히 교수형에 처하는 게 마땅해. 안 돼. 이게 우리 모두를 위해서 최선이란다. <laughs> 아니에요. 당신 세상을 잘못 알고 있어요. 또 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고요. 당신 절대로 내 머리카락 악용하지 못하게 할 거예요. <laughs> 날 보고 악당 역할하라고? 그래, 좋아. 그럼 그렇게 해주마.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상 나의 꿈을 잡아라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전력으로 연결된 세상, 한국전력공사의 입사를 꿈꾸고 있는 2학년 1반 이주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사 후 향후 목표입니다. 저는 입사 후 5년에서 7년 동안은 저의 능력을 기르기 위한 업무 전문성을 강화하고 자기관리 및 워라밸을 강화할 것입니다. 그 이후에는 프로젝트 관리 능력을 강화하여 사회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엔 한국전력공사에 입사하여 아버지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목표가 있었다면 지금은 저의 능력이 사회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잡아라 내 꿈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주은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잡아라 내 꿈 발표를 하게 된 이아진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토피를 앓고 있던 저는 다른 친구들과 달리 과자를 잘 먹지 못했습니다. 그 모습을 안타깝게 보시던 해태제과의 짱팬 저희 외할머니께서는 이 세 가지 과자를 주시면서 저에게 해주시던 말씀이 있었는데요. 제일 첫 번째로는 맛동산을 주시면서 과자 표면이 땅콩이니까 먹어도 괜찮다고 해주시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제가 처음 먹었던 과자의 맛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양갱을 주시면서 이것은 팥이니까 먹어도 괜찮다고 해주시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게 제가 처음 느꼈던 강한 단맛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구운 감자를 주시면서 이거는 감자니까 먹어도 괜찮다고 해주시던 기억이 있습니다. 고소하고 짭짤한 과자의 맛이었습니다. 해태제과 인사팀 사원 이아진이 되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잡아라 내 꿈 발표를 하게 된 이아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꿈, 나의 꿈 발표대회의 강민성의 꿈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 물리치료사가 되려면 필요한 노력입니다. 스포츠 물리치료사가 되려면 일반 전문대학교나 4년제 대학교에 입학하여 물리치료학과 전 과정을 이수해야 하고 국가고시에 응시하여 합격하여야 합니다. 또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 재활병원에서의 실습 및 인턴십을 통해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많은 환자들과 다양한 상황에서 직면하는 직업이기에 의사소통 능력, 대인관계 능력, 문제해결 능력, 위기대처 능력 등이 필요합니다. 현재 제가 하고 있는 노력은 운동부 생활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과 위기대처 능력 등을 개발하고 학교 생활을 하면서 교내 대회나 발표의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잡아라 나의 꿈, 나의 꿈 발표대회 강민성의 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